육 번 부대, 사 번, 번, 삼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, 번, 삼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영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, 번, 삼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사 번, 이 번, 삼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팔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
화살표로 당신을 도우겠어요.
想 打我没那么容易。
육 번 부대, 사 번, 번, 삼 번 부대, 칠 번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.
벌써 지친 겐가?